네, 정말 오랜만에 바이에른오토 서수원 아우디 전시장을 찾아왔는데요. 자, 제가 왜 찾아왔을까요? 당연히 새로 들어온 차를 구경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자, 보이시는 차량은 아우디의 최고 존엄 RS7 퍼포먼스 차량인데요. 자, 일단은 지난번에 전시되었던 RS7과 거의 같은 자리에 이제 딱 전시가 되어 있어요. 근데 RS7 딱 봐도 지금 뭔가 달라 보이는 점이 있죠? 휠이 RS7 퍼포먼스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정말 이쁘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. 정말 강력한 이 이미지를 보여주는 휠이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. 브레이크는 10피스톤 세라믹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보시면은 굉장히 이쁘게 지금 스티어링 휠이 지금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실내 이 카본 트림 적용되어 있고, 네, 시트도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정말 RS7 퍼포먼스. 자, 엔진룸도 한번 안 볼 수가 없겠죠? V8 twin turbo 차량입니다. 네, 정말 엄청난 퍼포먼스 자랑하겠죠? 자, 여기 RS7 퍼포먼스 나와 있고요. 네, 아우디 서수원 전시장에 오시면 RS7 퍼포먼스의 실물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